오늘 저녁은 하버에 왔습니다. Seafood 뷔페 왔습니다. 하버. 근데 이거는 예약을 안 해서 될지 안 될지 모르겠어요. 안 되면 다른 걸로.
어, 되나 보다.
아, 바로 되네.
Window seat, please.
Thank you. 예약을 안 했는데 됐네요. 평일 저녁에는 사람이 별로 없는가 봐.
다섯 시에 왔는데 다섯 시 삼십 분부터라고.
어. 금액은 저녁은 평일 저녁은 구백팔십, 그리고 점심은 팔백오십, 그 점심과 저녁 사이에 있는 거는 육백.
여기 해산물이 좋다니까 일단 가봐야지 뭐.
스시를 먹으면 되겠다.
난 회가 먹고 싶다.
주말에는 한 백 정도 더 비싸네. 아, 주말은 천팔십으로 거의 균일이네. 점심 저녁 똑같네.
음.
아, 이 사이즈가 사람들이 예약을 미리 해놓으니까 우리가 찾다 찾다 이 사이즈 주는가 봐. 윈도우는 그냥 꿈을 깨세요. <laughs> 얼핏 보고 오니까 회들도 좀 큼직하게 좀 두껍게 썰고 이게 오리도 끝이 큰 걸 잡더라고. 어, 가볼까요?
돈 좀 뺍시다. 나는 회부터 먹어야지. 자기는 고기부터 먹어라.
아, 여기 맞네. 고등어 아니야? 부실이네.
요거. 마끼도 말아주나 봐, 엄마. 어? 마끼. 아, 맞지. 세 개 할까?
아이고.
이쪽은 거의 뭐 해산물이고 여기는 거의 뭐 육고기고.
물고기 파리. 이게 그건가?
어, 석과 같아. 뭘 아니 다른 거.
그거 석화 맞나?
무슨 뭐 애플.
어. 사과향이 나는데 약간 좀 샤프란 향 소리 난다.
<laughs>
<laughs> 뭐야? 내 거짓말하지 않는다 하면.
어? <laughs>
나오니. <laughs> 와, 이거 맛있다.
원래 여기 이 지금이 용과가 제철이랬어.
아, 용과가.
응.
어, 용과 맞다.
어, 그러니까 <laughs> 먹어도 제일 다네.
이거 사포 사포 냄새나.
맞지?
어. 와, 이 초콜릿을 하나씩 주더라고.
음.
금가루 입혀진 초콜릿이.
아, 직접 만들어갖고 준다고.
핸드메이드 저게 음? 음. 음. 어, 초콜릿 맛있다.
어, 하겐다즈야.
아, 녹차가 진하네요. 음. 와, 녹차 맛있네.
그건 딸기야.
아.
초코. 어우, 제일 진하다, 초코. 얘는 뭔데?
걔는 뭐, 뭐 소르베 뭐 이렇게
아, 불량식품맛. <laughs>
<laughs>
아, 나 개인적으로 녹차 딸기가 제일 맛있네.
그래? 원래 하겐다즈는 바닐라인데.
어, 반이 없나?
아니 오른쪽에 뭐 네 통 있던데 이거 왼쪽에 네 통만 떠왔어. 여덟 가지 있더라.
오늘 점심은 밥 먹으러 백일 타워 근처로 가려고 했는데 그 전에 저 돈이 좀 모자라서 환전하러 왔습니다. 일요일 날에 환전은 은행이 문 닫으니까 우체국 다 문 닫거든요. 그래서 그나마 괜찮다는 게 미츠코시 백화점 서비스 센터랑 같이 있다 하더라고. 환전이랑 그 면세 그 tax free 하는 곳이랑. 그래서 한번 환전해 볼게요. 지하 이 층입니다. 지하 이 층으로 오세요. 예. 이거는 이제 수수료가 없네요. 그대로 저거랑 똑같이 적용하네요. 그러면 이구일팔. 뭐 괜찮네요. 나쁘지 않습니다. 혹시나 뭐 공항에서 못했으면 일요일 날이면 여기 백화점 밑으로 오세요. 그러면 전 밥 먹으러 갈게요. 오늘 점심은 마장면 먹으러 왔어요. 이거 요 가게 이름 마젠도. 영어로 돼 있네요, 당연히. 마젠도. 맛있겠다. 이게 면이 한글 한글 있어, 메뉴판에. 그거 나중에 요거 하면서 하면 되겠다.
일단은 어 요거 마, 마장면부터 체크해봐봐.
고르겠습니다. 마장면 하나, 요거 어머니 거 하나. 그 자기가 매운 거지.
그다음에 요거 어, 매운 거 매운 마 뭐시기 이거
매운 마, 그럼 매울 요거 하나.
하나.
내가 요거 마라.
요거 마라 마라면 마라면의 소
음, 요 마, 마라면, 아, 요거 하나인데 나는 소.
동그라미처럼. 응. 계절 채소.
계절 채소. 아, 이거네.
어 맞다.
요거 하나.
이거 하나. 그다음에 요거 돼지귀.
돼지 귀. 돼지 귀 이자.
붓.
음, 이거는 그냥 이렇게 원함, 원하면 되겠다.
음. 물어보.
이, 이거 같은, 이, 이런 느낌 같은데.
음. 물어봐야겠다.
이, 이게 채소, 채소 종류 같은데 여기는 없네.
요거는. 어. 어.
이거는 나중에 가리다가.
어. 그러면 요렇게.
이렇게.
먹겠습니다. 이거는 하도 많이 먹어가지고 이제. 어머니 또 떠보세요. 저는 요 간을 먹어볼게요. 이게 대만은 간이, 아, 선지를 먹어볼게요.
선지.
선지가 맛있더라고, 대만은. 전혀 비린내 안 나고 맛있는데 푸딩 같아. 다른 집보다 좀 더 짭조름합니다.
좀 다르나?
그냥 일반 우- 우육면 먹으면 약간 살짝 싱거웠는데
간이 잘 됐나?
간이 잘 됐어. 맛있어.
우리나라 좋은 국밥 같이 그자.
유바, 유바.
이거 봐. 맛있네. 맛있습니다. 어머니 이거 드세요. 이것도 맛있어.
이게 마장면.
이게 유명한, 요즘에 국내에 유명, 유행하고 있는 마장면.
음, 쫀득쫀득하고 고소고소하고 고소하네.
음, 맛있네. 저,
그래, 이게 비빌 때부터 향이 장난 아니더라고.
와, 진짜 맛있다. 얘는 약간 매콤 뭐라 해야 되나 이거는?
매운 비빔면.
매운 비빔면이야?
매운 비빔면인데 맵지 않을 것 같아. <laughs>
근데 매운 냄새가 싹 나긴 하던데.
아니, 아,
이게 우리나라 매움이랑 좀 다르겠지.
아, 그래. 아, 조금 매워. 음, 괜찮은데?
약간 불닭볶음면보다 좀 한 반 정도? 반에 반도 안 되긴 하는데 그 파, 판다 소스 있잖아.
음.
그래서 괜찮습니다. 맛이, 맛이 있어요. 비교 드셔보세요. 이거 맛있어요. 돼지고기인데 어, 맛있어. 진짜 맛있어. 음, 꼬들꼬들하다. 약간 족, 음, 약간 족발 그 껍데기 있잖아, 그 바닥에.
꼬들꼬들하네.
어, 그거를 모아놓은 것 같아요. 엄청 맛있어.
근데 돼지고기라는 느낌이 안- 전혀 안 드네.
그 약간 우리나라 돼지머리 눌린 거랑 비슷한데 더 꼬들꼬들하고 맛있습니다.
근데 냄새가 전혀 안 나네.
맛있습니다.
공심채?
음, 깔끔하다.
아닌데. 얘는 그냥 채소 같다.
그냥 깔끔해요. 이거, 이거 간이 안 돼 있어요. 얘는.
음.
그냥 기름이랑 물이랑 볶은 거.
밑간만
그럼 저희는 이제 마저 먹고 다시 또 딴 데 갈게요.
여기 타이페이 시티홀 앞에서 보니까 잘 보이네.
뭐가요?
저거 건물이.
어, 잘 보이네.
타이페이 시티홀 바로 옆에.
저 중앙에 그러면 동그랗게 네모 그거는 엽전을 뜻하는 건가? 돈, 돈 같은 거.
그런가?
이거 오늘 저녁은 스시를 테이크아웃만 하는 곳으로 왔어요. 스시 익스프레스 대 테이크아웃만 합니다. 이제 한번 가볼게요. 아, 요거 산 이유는 오늘 너무 많이 돌아서 피곤해가지고 집에 가서 먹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한번 사러 가겠습니다.
아, 이거, 이거 말고도 연어 많던데.
아, 그래? 아, 위에도 있네. 어, 종합도 있네.
음. 어. 엄마 먹고 싶은 거 골라.
아, 요 위에가 영어가
아니, 이거 생연어만 돼 있는 것도 있고 많더라.
있구나. 아, 그럼 한번 싹 훑어보고 원하는 거 하나 집으세요.
저쪽까지 다 그거야. 코너까지.
여기, 여기만 있나?
저쪽에.
뭐 여덟 개 이상이면 잡아 원하시는 거 뭐 잡으세요. 그게 더 낫겠다.
응.
어.
저희는 총 서른 개 했습니다. 서른 개. 그러면 삼백. 만 이천 원. <laughs> 완전 싸네.
전체 많잖아.
쏘리. 네, 다 샀습니다. 빨리 되네요. 좋네. 봉지값은 이 달러 받습니다. 이 달러. 그래서 이게 삼백이 달러. 그럼 이제 저희는 숙소에 가서 먹겠습니다. 저희 한번 먹어봤는데 맛있더라고. 괜찮더라고. 그러니까 엄, 엄청 맛있다 그런 게 아니라 그냥 무난한데 저렴하다.
무난하게.
가성비가 좋다. 이런, 이런 느낌 같아요. 그러면 집에 갈게요. 어디서 출발. 왜? 공항 갑니다. 어머니 배용하러.
이지셩.
이지형.
응.
이지형.
어느 게 맛있다고?
이거 테스터도 해주던데.
네. 이게 파인애플 쿠키예요.
이게 안에.
음, 먹어도 돼.
Um, this one. Now you
맛있다.
Uh, this is six piece inside, or you want ten piece inside?
음.
The big one.
여기는 여섯 개 들어있고, 여기는 열 개 들어있어요.
It's the same.
금액은 이백육십오, 백오십육. 이건 뭐 사고? 유명한
이건 뭐지? What, what is this?
Uh, longan.
아, 롱간?
Yeah, longan.
이거에서 나눠 먹으려고.
이거 뭐, 누가 크래커?
누가?
누가 크래커는 어디 있는데?
And you got you got here.
여기 누가 크래커도 맛있다 나오더라고.
누가?
응? 이거는 전자레인지에 삼 초를 돌려 먹으면 맛있어.
어, 뭐, 저 전에 있어요, 집에.
이렇게.
This one original.
여기 있나, 이거?
음, 음, 비싸네.
아, 이만 팔십
응?
양이 많이 온다.
얘 원래 안에 누가가 비싼 거야.
음. 뭐가 많이 땡겨요? 저기 땡겨요? 여기 땡겨요?
둘 다 사가.
음, 하나씩 사갈까? 아우. 어, 묵직하네.
맞지?
아, 누, 어, 크네, 묵직하네.
난 좀 많이 탄 걸로.
탄 걸로.
난 탄 거 좋더라.
Yeah.
이야, 네네. 금액이 같습니다. 할인 안 해요. 계산합시다. 어, 이게 그 파이가 두툼하네.
맞지?
아, 좀 다르네.
제일 좋아하는 그 파이네.
어.
파이지네.
이거 아니면 안 삽니다. 맛있어요, 이거. 음, 많이 안 달고 맛있네. 부드럽고 맛있네요. 오, 맛있다. 음, 맛있네. 어, 아니요, 계란.
두부가
음.
이지셩.
여기 그, 게, 이 에그 타르트랑 저 누가 크래커가 유명하다 하더라고.
아, 저는 이제 까눌레를 서비스 줬습니다. 일 인 하나씩.
오, 이거 원래 비싼데.
어, 맞아, 그래?
응.
냄새가 나.
어, 초콜릿인가? 뭐지? 그냥 빵 같네.
그래?
약간 달달해.
응.
빵이랑 뭐랑 섞어먹었는데 하여튼 좀 약간 좀 쫀득쫀득하고.
어, 그럼 까눌레 맞는데.
쫀득한데.
그래요?
쫀득쫀득해.
빵이랑 쫀득쫀득이 사이에. 그래 맛있네. 공짜도 맛있네. 표 꺼내야 되는데. 표랑 여권이랑 에이 투 찾으세요. 에이 투. 게이트는 에이 투예요. 에이 이 게이트. 우리도 여기를 안 가봐서 얼마 큰지 잘 몰라.
사람들 따라 들어가면 되겠지.
근데 또 딴 사람 가지고 <laughs> 같은 사람 갖고 와야
그래. 너들 덕분에 아, 타이페이 와서 어, 실생활 경험도 하고 맛집도 많이 다니고
그죠. 맛있는 거 먹어야죠. 네.
이런 얘기는 아마 잘릴 거야. <laughs>
그래도 원하는 대로 하고 말하고 와.
즐겁고 행복한 시간 보내고 간다.
네.
간다.
조심히 가세요. 그래도 신발 신고 가니까 좋네.
어, 어.
응. 조심해서 가래.
어머니 도착하면 카톡 주세요. 이거 뭐 어머니가 내가 들고 간 거 없지?